안녕. 북경에서 유학 중인 조복길입니다. 오늘은 화요일, 애들하고 같이 밥 먹는 날이고요. 그래서 우육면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아디나가 우육면 먹고 싶다 그래서 우육면 먹으러 가기로 했고, 지금 이 앞에 나와서 애들 기다리고 있습니다. 누가 연주하는 건가? 잘 모르겠네요. 웬일이야.
그치?
1분 지각.
안 지각할 수 있었는데 저 위에서 마리아 만나가지고.
근데 애들이 안 왔어.
왜 안 오지?
웬일로? 모르겠어.
뭐라고 해야겠다.
听到了，听到了你的声音。
아, 다시.
然后
참나.
뭐 참나. 안살 자이나.
왜
迟到了。
他起床了。
嗯？
他起床了吗？
不知道。 안사르는 늦는다 그래서 저희끼리 먼저 왔습니다. 기숙사 바로 앞이에요.
以前我跟朋友玩。
啊，那下次也问他吧，叫他吧。你们的朋友以后我一起去。
你自己去。
<laughs> 都是奇怪。
这个证明你也奇怪。
对，他不像人就自己。
为什么我奇怪？从来没过这样。
所以奇怪。
你是没意思的奇怪，知道吗？
갑자기 찍는 거야?
어.
지금 화장해서 찍어도 돼.
오늘 그거 협조적이지 못했잖아.
응. 못생겨가지고.
괜찮아? 마지막 엔딩을 안 찍어서 오늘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. 여간 어제는 친구들이랑 그렇게 놀았고요. 다들 제 다음 영상까지 잘 지내시고 요새 벚꽃 피었던데 벚꽃 구경도 많이 놀러 갔다 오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바이.